1390번째입니다. 충성과 배신 사이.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게 수두룩이다. 그중 하나가 사무라이 신화다. 충성, 충절의 화신인 양 묘사됐던 그들이 반역, 변절, 배신, 하극상으로 다반사였다니 옳을 의보단 이로울 일을 택해왔다는. 사물은 한 면만 보고는 알 수 없다. 여러 면도 다양하게 봐야 겨우 알 수나 있을까? 누구 말대로 믿고 싶은 대로 보거나 듣는다고. 우리가 잘 알고 있다고 여기는 것 중 대부분이 각색되고 연출된 것 아닐까? 처음엔 일본 소설 충신장을 읽고 열광했던 내가 그들의 숨겨진 비열함을 확인하고는 어찌나 대실망했던지. 따져보니까 감탄해왔던 세월이 진면목을 깨달은 세월보다 훨씬 길고 오래됐다는, 훨씬 깊고 오래됐다는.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게 수두룩이다. 그중 하나가 사무라이 신화다. 충성, 충절의 화신인 양 묘사됐던 그들이 반역, 변절, 배신, 하극상으로 다반사였다니 옳을 의보단 이로울 일을 택해왔다는.